아니 어느 날에 여러분들 컴퓨터를 하는데 밑에서 뭔가 탄내가 나는 거예요. 뭔 냄새지 싶어서 봤는데 멀티탭을 꽂는, 그러니까 멀티탭하고 벽 콘센트 그 사이에서 불이 나고 있는 거야. 어떡해? 이거 뭐야? 막 그러면서 막 계속 그 치식 치식 막 이런 소리 나면서 치식 치식 하다가 나중에는 검은 연기가 막 싹 나가지고 깜짝 놀래서 이제 도토리묵, 아, 뭔 소리지? 뭔 도토리묵이지? 뭐지? 도토리묵이 아니라 뭐죠? 뭐 내렸다 이러잖아. 두꺼비집. 두꺼비집 내리고 소화기는 안 들었어. 두꺼비집 내리고 뺐어. 뭐 <laughs> 도토리묵이 왜 나왔지? 뭐지? <laughs> 네 글자인 거 빼고는 하나도 닮은 게 없는데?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니 배부른데 지금? 아니 뭐야? <laughs> 내가 왜 도토리묵이라 했지? <laughs> 레전드 레전드. 아, 레전드 레전드. 유논 말실수 레전드. <laughs>
아니 김제갈량에 이어서 도토리묵 크크크크.
아, 내가 근데 좀 말을 막 그냥 생각한 대로 막 뱉는 <laughs> 그런 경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머릿속에서 조합을 해서 맞는 단어인지 틀린 단어인지 얘기해야 되는데 근데 그냥 툭, <laughs> 툭 나와버려. <laughs> 아, 침 나오네. 아니 어떻게 두꺼비집 디귿밖에 닮은 게 없는데? 뭐지? 저 진짜 그냥 일단 뱉어놓고 생각해요. 오케이, 오늘부터 두꺼비집은 도토리묵입니다. 제가 도토리묵이라고 부를게요.